자, 이 clicker인데요. 이게 보상하는 거예요. 이거 누르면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얘를 눌리는 순간 어, 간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 대용으로 쓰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잘했다는 걸 제가 인식할 수 있게끔 그냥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굳이 이거를, 이 소리를 듣고 도망가서 이제 안 온다고, 이제 이것 때문에 역효과 났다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 그러면 굳이 이 큰, 이 큰, 큰 소리 말고 좀 약간 약한 것도 있을 거거든요. 찾으시면 되고, 아니면 꼭 이거 안 해도 뭐, 뭐 소리를 이 정도 이렇게 약간 그런 걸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clicker를 안 사도 될 것 같긴 해요. 자, 그래서 자, clicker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누르면, 자, 제가 조, 조금씩 주겠습니다. 해시 깐 해시도 있는데 깐 해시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깐 걸로, 자, 누르면 먹이를 찾는 거예요. 그죠? 얘를 누르, 누르면 먹이를 찾아요. 이렇게. 정신없죠? 네. 제가 조금 어저께 밥을 덜 먹였더만은 자꾸 올라오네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한번 제일 쉬운 악수부터 해볼게요. 악수. 자, 악수할 때 보세요. 이렇게 하게 되면 두 발 다 올라오죠. 이건 악수가 안 되죠. 악수는 한 발로 이렇게 하는 게 악수죠. 악수, 이렇게. 악수. 잘했어요. 잘했어요. 칭찬도 듬뿍 해주세요. 자, 이것도 해주고, 아, 잘했어요. 칭찬도 듬뿍 해주세요. 알겠죠? 처음 근데 뒤, 처음 앵무새는데 뒤에 만지면 되게 싫어요. 막 물러올 거예요. 근데 해리는 지금 적응이 돼서 안 그런데 요 뒤쪽으로 만지면 싫어요. 왜냐면 뒤에서 공격한다고, 이 본능이 뒤에서 공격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아니면 날개를 이렇게, 날개도 지금 처음에는 싫어할 거예요. 저는 이 친구는 제가 계속 훈련시키기 때문에 날개를 건, 건드려 주는 걸 좋아해요. 지금 좋아하는 거죠. 아주 좋아해요. 이렇게 날개를 건드려 준다든지, 아, 잘했어요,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아, 잘했어요, 배를 만든다든지. 자, 물거나 하면 겁내지 마세요. 아프진 않으니까. 자, 자, 악수는요, 해시를 일단 보여주세요. 해시를 보여주면 해시를 먹으려고 목을 쭉 뺄 거란 말이에요. 빼죠? 자, 이 친구는 그냥 <laughs> 지금 습관이 돼서 자꾸 발을 올리는데, 원래는 목만 쭉 뺄 거예요. 자, 목만 쭉 빼고, 아, 내리세요. 앞서가면 안 돼요. 내리세요. 자, 악수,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자, 지금 잘 보세요. 목이 쭉 빠지면서 모양새가 별로 안 좋죠. 그러니까 얘 새가 일직선으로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손만 딱 들면 멋진데, 목이 쭉 빠지면 별로 모양새가, 빠, 모양새가 안 좋죠. 그래서 자, 해실 다시 들고 해볼게요. 악수 이렇게 어때요? 아까는 어떻게? 아까하고 차이점 보세요. 악수. 자, 보여주고 악수. 하이파이브잖아. 하지마. 악수, 악수, 악수. 해리야, 악수. 자, 악수. 예, 자, 이거 아니잖아요. 자, 이거 이상하죠? 이게 아니죠? 별로 자세가 안 나오죠? 악수. 이렇게. 어때요? 차이점 아시겠죠? 네, 이렇게 딱 눌러주고 clicker 눌러주고 주는 거예요. 알겠죠? clicker 소리를 누르면 좋은 일이 생긴다. 이렇게. 그죠? clicker 훈련은 따로 제가 앞에 어, 설명드리겠습니다.